이제는 한 발짝 더 나아가 올레가 지나는 마을과 기업이 결연을 맺는 일사일올레 마을 사업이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대정읍 무릉리 마을도 그중 하나인데요. 이 마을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깨끗한 자연과 넉넉한 인심 덕에 예부터 무릉도원이라 불리는 이곳 서귀포시 대정읍 무릉리입니다. 백칠십여 가구가 모여 사는 자그마한 농촌 마을인데요. 제주 중산간 마을이 대부분 그렇듯 무릉리도 요즘 겨울 작물 수확이 한창입니다.
이 정도만 뜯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상품을 해가지고 이렇게 벗습니다.
무릉리 채소가 더욱 특별한 이유, 수확부터 출하까지 모두 주민 손으로 이루어진다는 건데요.
어, 매달에 한 번씩 출하하는데 브로콜리도 나가고 콜라비도 나가고 감자, 뭐 이제 양파 철에는 양파 나가고 어, 밀감 철에는 밀감 나가고 브로콜리 철에는 이제 두 번씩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가.
밭에서 갓 수확한 채소는 주민들 손에 그대로 들려 박스로 직행, 포장 작업에 들어갑니다. 별도의 세척제나 보존제를 쓰지 않고 불필요한 포장까지 없애 거품을 싹 걷어냈는데요. 소비자는 싱싱한 제철 농산물을 보다 싼 값에 받아볼 수 있어서 좋고, 농민들은 안정적인 수입을 올릴 수 있어서 좋고, 이게 다 무릉외갓집 덕분인데요. 무릉리 마을 기업인 무릉외갓집, 농산물을 소비자에게 한 달에 한 번 배송하는 서비스입니다. 지난 이천구 년 일사일올레 마을 자매결연을 맺은 서울의 한 중소기업의 도움이 컸는데요. 홈페이지 제작부터 농산물 구매까지 무릉리의 든든한 후원자죠. 시골의 외할머니가 시집간 딸에게 보내는 마음으로 조금씩 차곡히 넣는 물건들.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단 서른 명뿐이던 소비자. 하지만 점차 입소문이 나며 현재는 전국 오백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런 성공의 바탕에는 더 책임있고 좋은 농산물을 생산하려는 농민들의 노력이 컸는데요.
예, 저희 무릉일에서 나는 농산물을 신선하고 저기 맛있게 이제 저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예.
즐거운 마음으로 보내니까 사 먹는 사람들도 즐거운 마음으로 드시고 있죠. 음. 싱싱한 거 보내고 우리가 직접 재배한 거라서 <laughs> 음. 받아 먹는 사람도 즐겁게 받아 먹죠.
지난 십오 일 조용했던 마을에 들뜬 분위기가 포착됐는데요. 오늘 하루는 바쁜 농사일을 멈추고 손님 맞이를 할 요량입니다. 달콤한 천혜향까지 선물로 준비하고 대체 누구를 기다리는 걸까요?
아, 우리 서울서 외손자들이 온다 그래가지고 이 올레길 걸으면서 이 간식으로 좀 먹으라고 주려고 준비했어요.
외손자들이 곧 도착했는데요. 사실은 마을과 자매결연을 맺은 기업의 직원들입니다.
저희들로 표현하면 외손자들이 우리 외갓집 에 찾아와줘가지고 너무나 저 고맙고 정말 이렇게 뵈니까 정말 반갑네요.
아, 처음에 제주 올레가 열렸을 때 제가 우연히 그 제주 올레길을 걷게 됐고요. 그 올레를 걸으면서 너무나 그 아름다운 제주의 속살을 보게 되었고, 그, 그 이후로 저희가 이제 제주 친구 기업이 됐습니다. 제주도 올레길을 후원하는. 그런데 그 인연으로 이제 그 제주 올레에서 그 일사일 올레 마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날 마을을 찾은 직원들은 모두 오십여 명, 대부분 무릉 외갓집의 회원들입니다. 마을을 단체로 찾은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예상치 못한 주민들의 환영에 연신 싱글벙글입니다.
너무 다정다감하시고 음. 외선 진짜 외갓댁 온 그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물하고 음. 귤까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감사하죠.
지금 무릉외갓집 한 지가 거의 한 이 년 정도가 된 것 같은데요. 그동안 맨날 매달마다 이렇게 그 농작물만 받다가 이렇게 직접 와서 뵈니까 더 이렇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예.
마치 어릴 적 뛰어놀던 외갓집을 찾은 듯 조심스럽게 마을 깊숙이 다가가는 사람들. 한 발 한 발 다가설수록 제주 자연의 아름다움에 빠져드는데요. 이번엔 올레 십일 코스에 있는 무릉곶자왈 숲길을 걸을 참입니다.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숲은 제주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자연의 원석 같은 곳인데요. 도시인에겐 낯선 풍경들, 같이 걷던 마을 주민이 친절하게 설명을 보탭니다.
네. 아무거나 뭐 보내줄 게 아니니까. 제주도 화산 지역이잖아요.
예.
그 화산이 폭발할 때 이렇게 이제 용암이 흘러내리면서 굳어진 게 곶자왈인데.
곶자왈이라는 게 제주도 마, 말이에요? 곶자왈?
그렇죠. 곧, 이 돌로 이렇게 엉킨 지역이다 해가지고 곶자왈이거든요.
음. 아, 전혀 몰랐죠.
예.
이 곶자왈이라는 곳에 대해서. 근데 이장님이 친절히 이렇게 설명도 해주시고 이러니까 너무 신기하고, 아, 그렇구나. 이해도 쏙 되고, 네, 너무 좋습니다.
음.
빠르게 스칠 땐 보지 못한 길가의 꽃들도 올레를 걷는 즐거움 가운데 하나겠죠.
야생 천리향 못 보신 분, 이게 천리향입니다.
간단. 응. 옷 향, 혜림 씨 와서 봐주세요.
천리향. 응. 냄새 한번 맡고.
냄새 한번 맡고.
<laughs>
좋아하는 것 같아요.
향 진짜 좋아요.
아, 근데 진짜 좋다, 이거.
뭔가 도시에서만 있다가 이렇게 산길 걸으면서 꽃향기까지 맡으니까 건강해지는 것 같고 기분도 좋고 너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숲길을 나와 마을 안쪽으로 들어섭니다. 조금 특별한 체험을 해볼 텐데요. 매달 상자로만 받아보던 마을 농산물을 직접 수확하러 가는 길입니다. 짜잔! 뭔지 아시겠죠? 통통하게 살이 오른 바로 표고버섯입니다. 이제 이 표고버섯을 딸 텐데요. 한 손에 바구니를 딱 차고 버섯 따기에 도전하는 사람들. 농민들이 애써 키운 상품을 망칠세라 서툴지만 조심스런 손길입니다.
의외로 재밌는데? 어,
솜씨가 제법입니다. 한 바구니 가득 찼는데요.
더 글쎄 뭐 이렇게 좋은 상품을 이렇게 주시는 것 같아서 어, 더 믿음이 가고요. 실제로 보니까. 그리고 정말로 아 정말 이렇게 아, 정말 이게 유기농 그 자체인 거잖아요. 예, 그래서 또 몸도 건강해지는 것 같고, 예, 더 좋습니다.
손님 맞이에 푸짐한 잔치상이 빠질 수 없죠. 마을 체육관에선 식사 준비가 한창인데요. 오늘 메뉴는 제주산 돼지고기 구이입니다. 소리만 들어도 침이 고이는데요. 마을 부녀자들도 솜씨 자랑에 나섰습니다. 제주 잔치상에 절대 빠지지 않는다는 이 음식. 얇게 부쳐낸 메밀가루 반죽에 담백하게 양념한 무로 속을 채워서 동글게 마는데요. 이 음식의 정체는?
예, 우리 제주도 이거 토속 빙떡이라 해. 그나 이거 맛 좋게 만들어야 서울 손님들 맛 좋게 먹을 거 아니까.
마을 주민들이 하루 종일 준비한 소박하지만 든든한 한 끼 식사. 지친 하루를 보낸 손님들에게 이만한 보양식이 없을 듯한데요. 기쁘게 맞아주는 주민들의 정성을 알기에 몸도 마음도 기운이 넘칩니다.
음. 제가 또 시골이 없는 사람이래 가지고 여기 오시면은 진짜 제 저희 식구들 어른들 뵙는 것 같아가지고 또 너무 좋아해 주세요. 그래서 저는 기분 너무 좋습니다.
이곳에서 이렇게 저희 먹거리를 준비해 주신 이 무릉외갓집 사모님들에게 전체적으로 홈페이지도 다시 바꾸고 또 마케팅도 새로 다시 하고 포장도 바꿀 거고, 그래서 아마 제주도를 대표하는 농수산물 해원제 그 꾸러미로 발전해 나갈 것 같습니다.
어, 이런 행사를 통해서 예, 회원들도 좀 더 이제 늘리고 또 이런 행사가 앞으로도 계속 이제 유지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도시와 농촌의 경계를 넘어 한 가족이 된 사람들, 찾아올 곳이 있고 맞아주는 사람들이 있는 제주는 모두의 고향입니다. 아름다운 올레에서 시작된 인연이 오래도록 정겹게 이어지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제주였습니다.